그리고 야당 후보에 대해서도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상한 판결하고. 근데 이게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 영장 전담 판사들도 이상하더라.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내란 전담 재판부 논의가 나오니까 법관회의나 이런 사람들이 이, 이 역사적인 논의를 잘 알지 못한 상태에서 우리 사법권을 왜 건드리냐라고 얘기하는데 구- 정밀하게 말하면 사법행정권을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거고 오늘자 한겨레 이십일에서 나온 기사 한번 보십시오.
예. 예.
세계적인 다른 나라 사례를 다 취합을 해서 기사를 써놨는데 스물 몇 개 유럽이나 일본이든 어디를 봐도 대법원장이라는 개인이 행정권까지 갖고 있는 나라는 없습니다.
이런 데는 없어요. 예. 음.
우리나라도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독재 정권 전까지 우리 개헌 입, 입, 그 헌법 있을 때 시절에서는 대법원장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대법관으로 이루어진 또는 사법행정위원회라는 곳에서 가지고 있었어요.
예. 위원회. 그렇지. 예, 예, 예.
근데 이것을 대법원장 한 명만 통솔하면 쉽게 하려고 독재 정권이 대법원장한테 옮겨놓은 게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사실은 얼마 전에 이제 민주당에서도 법원 행정처 폐지하고 행정위원회로 가는 협의회법을 냈잖아요.
그렇지. 예. 예.
이게 일상적인 모습이 원래 돌아가야 되고, 근데 내란, 내란 그렇죠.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는 과정이라 이거죠.
내란 재판이 급하기 때문에 지금 그 논의가 우선 나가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예, 예. 예.